무기 뽑는 거죠? 아, 이거 너무 부담스러워. 나 좀 안 쳐다봤으면 좋겠어. 이거 셀카 표정으로. 야, 1650개면은 무기 나오지 않을까? 1650개. 가보겠습니다. 이분도 보니까 운이 더럽게 없는 분 같아요. 무기를 한번 볼게요. 야, 무기 이거 모리그 장궁. 이걸로 51렙까지 키우셨는데 이건 또 왜 잠그셨대? 이건 또 잠궜네요. 거짓말 안 하고 노랭이 딱 한 개만 뽑으시면 오늘 만족합니다. 오케이. 이건 되겠지. 가볼게요. 야, 1684 미쳤다. 가겠습니다. 자, 제 방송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감사하고요. 예. 이분이 저한테 컨텐츠를 주시려고 그마 1684개를 모아서 오셨습니다. 아, 야, 노래 뽑기에 아주 어울리는 노래인데 한번 가볼게요. 무기 노란 걸 원하신답니다. 1684개고요. 출발하겠습니다. 자, 초록. <laughs> 자, 시작은 언제나 그렇듯이 요렇게 시작하겠죠. 근데 솔직히 이건 나올 것 같아. 이거 나오면 못 뽑을까? 그거부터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고. 이건 무조건 나오니까 1000개 밑으로 내려가기 전에 무조건 나와. 별로 놀라워하지도 않을 것 같아. 초록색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뭐 솔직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보자고요. 일단은 1000개까지 쫙 뽑아볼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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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보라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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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길이 한번 하고 갈게요. 와, 이거 지금, 야, 안 되겠네. 이거 다른 마을 가서 뽑아야 되겠다. 초심을 잃지 말자는 의미로다가, 예. 처음 시작하는 마을 가갖고 뽑을게요. 야, 아우, 야, 와, 와, 이거 왜 이렇게, 야, 이거 노크됐냐? 와, 보라색 3개째. 아, 와, 아이씨. 야, 야, 와, 와, 이거, 씨. 녹음한 거 아니에요. 와 소리 녹음하는 거 아니에요. 와, 와, 야, 야, 이렇게 안 나오나? 내가 그만 40개로 4개를 뽑아서 노란색이 나왔거든요? 이렇게 안 나온단 말이야? 산술적으로 1%라고 쳤을 때 내가 160개를 뽑을 거니까 분명히 나와야 돼. 자. 분명히 나와. 언제 나오느냐가 문제. 야! 아, 오케이, 좋았습니다. 아, 좋네요. 아, 좋네요. 내려차기님 드디어 뽑았네요. 야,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야, 미쳤어. 치타 5%. 야, 치명 미쳤다. 이거 5% 붙었어. 야. 자, 뭐 갈까요? 다음 거. 야, 이거, 야, 미쳤네. 역시는 역시다. 내려차기님, 다음에는 뭐 갈까요? 요거 갈까요? 샤메르 단검? 보조무기, 오케이. 천사. 느낌이 좋네요. 천사. 야, 깜짝 놀랐네. 자, 가자. 보조무기도 노란 거 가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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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아이, 참, 진짜. 아, 씨. 와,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로. 야, 이 자식이, 이거. 야, 이게 참. 와. 야, 진짜 안 나오네. 어쨌든 간에 독립시행이기 때문에 100번 뽑는다고 무조건 하나가 나오는 건 아니죠. 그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될 놈은 하나를 뽑아도 돼요. 아직 12번이라는 기회가 남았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마지막 12개 가겠습니다. 야, 씨. 어허, 어허, 어허. 야, 와, 진짜. 와. 야, 진짜 안 나오네. 보라색이 너무 많이 나왔어. 노란색에 쓸 룬을 보라색에 쓰는 것 같아. 야, 이렇게 해서 아쉽네, 좀. 왜냐하면 저는 노란 무기는 나올 줄 알았기 때문에 그래도 노란 무기 중에서 극티리언이면 진짜 좋은 거거든요. 야, 보라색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아쉽습니다. 아.